요즘에 핫한 러닝크루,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취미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진상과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많은 행동들이 발생됩니다. 요즘 이 러닝크루 덕분에 자전거가 좀 덜 욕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전거도 욕먹을 사람 많지만 러닝에도 욕먹을 사람 많아요. 그 블랙박스 또 보고 같이 얘기하겠습니다. 레벨 십. 그럴 수 있... 순한 맛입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자, 첫 번째 갑니다. 뭐, 아, 자전거 도로 좁죠. 러닝크루가 인도를 병렬로 달리면은 자전거 도로를 자전거 동호회가 병렬로 달리는 거랑 똑같은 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뛰어가다가 앞에서 인도의 사람을 만나면 상계하나? 실제로 자전거 동호회든 러닝크루든 우리들만 즐거우면 되지 남들에게 피해주는 건 생각을 안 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민폐입니다. 자, 요거 어? 사람이 막 이 길 건널 수도 있잖아. 그럼 자전거 서행해야지. 건널 수 있어요. 그럼 자전거 서행했어요. 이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이 어두워요. 이 어두운 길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잘 갑니다. 잘 가는데 굉장히 어두운 구간이 나와요. 이 어두운 구간에서 갑자기 어디선가 이쁜 다리를 가진 낯선 아가씨가 나에게 다가온다. 나하고 부딪히면 나랑 사귄 거예요. 예뻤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아리따운 아가씨는 중앙선으로 뛰어오다가 자전거를 보고 옆으로 빠졌다고 얘기합니다. 어두운 밤에 뛸 때는 제발 야광이나 팔에 타는 그 엘이디 같은 거 좀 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나도 자전거 유튜브 접고 씨 런닝 유튜브로 갈아탈까? 레벨 이십 갑툭튀! 요즘에 러닝크루가 유행하면서 이런 경우 진짜 많습니다. 어, 이분 딱 서가지고 좌우 살피죠. 좌우 살펴주세요. 그럼 자전거 아이고 인사 한번 하고 건널목! 보통 이런 영상 보고 어, 자전거가 속도를 줄여야지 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요 보행자 보고 속도 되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인도에서 사람이 나 눈이 마주쳤는데 옆으로 뛸 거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 와 요거 대박입니다. 오! 어디선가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비명을 질러야 됩니까 지금? 주행으로 이 깜깜한 밤에 이 깜깜하게 검은색 옷을 입고 뭐야 도대체. 왜 본인이 소리를 지르는데? 다크 템플러야? 자, 레벨 오십 전세 냈나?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어우, 씨.
자전거 길이 보행자 겸용 도로이기 때문에 러너들이 뛸 수도 있어요. 그럼 뭐 자전거도 조심하고 러너도 서로 조심하고 배려를 하면 굉장히 좋겠죠. 그런데 자, 이 영상에서는 누가 양보를 하고 누가 더 이해를 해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행자 도로가 있고요. 보행자 도로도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러너분이 자전거길 정중앙 달려오십니다. 뭐 달릴 수 있어요. 살면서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뭐 있어요? 어, 골목길에 앞에 택시가 섰네. 택시 사이드 땡기는 소리 들리는데 여기서는 질 수 없지. 누가 누가 비키나 한번 해보자. 이런 경험 있어 없어? 러너분과 자전거가 서로 봤습니다. 자전거 속도 줄였어요. 여기서 많이 하는 거 있습니다. 왼쪽, 왼쪽, 왼쪽 어디로 갈 거는 중앙으로 가다가 러너 보고 지금 왼쪽으로 붙었죠. 어, 뛸 수 있고 치고 한번 비켜주고 자전거 이렇게 비켜주고 이렇게 훈훈하게 가면 되는데 러너분은 아이, 아이고. 자, 이제 여기 빡칩니다. 이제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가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지난다. 자전거 타는 분들도 이어폰 꽂고 탄다, 노이즈 캔슬링 진짜 위험하다라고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러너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귀에 꽂고, 야, 나는 오늘 신 러너다.
지나갈게요.
나의 오늘 열정을 불태워보겠어. 나는 오늘 달린다.
지나갑니다.
나의 오늘 기록을 깰 것이야. 노이즈 캔슬링 좋지요 좀. 노이즈 cancelling이 작살난다. 누가 뭐라든가 말든가 씨 알게 모르겠고 난 나의 세계를 느끼며 달리겠다. 그런 행동 정말 비매너입니다. 러닝 하시는 분들 음악 들으면서 운동하고 싶은 마음 자전거 타는 저희도 알아요. 하지만 정말 위험하고 나만이 아니라 상대방한테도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중앙선으로 뛰어요? 역주행을 뛰고 중앙선으로 뛰는 이유가 뭐죠? 아시는 분 댓글 좀 꼭 달아주십시오. 잠깐만 여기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때 자전거 한강길 통제해주고 자전거 다해 안 해주는데 런닝을 해주면서 자전거도 한번 해도 대인 것 같아요. 오늘은 어, 러너분들이 자전거길 많이 뛰고 계시죠. 다른 분들은 대부분 다 보행자 길을 걸어요. 근데 저 멀리서 한 분이 역주행으로 뛰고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다 정방향으로 뛰거나 인도에서 뛰고 있습니다. 꼭 근데 이런 분이 어디 가나 한 분씩 있죠. 자전거를 본 것 같아요. 자전거를 봤어요. 어떻게 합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좌우를 봐야 되는데 좌우 따위는 보지 않고 그냥 들어갑니다. 자전거가 낙차도 하셨답니다. 자전거 잘못입니까? 반대쪽 차선에 달리던 러너가 좌우 안 살피고 갑자기 옆으로 들어온 러너 잘못입니까? 그래서 뭐 또 자전거 브레이크 없냐라고 또 댓글 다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건데 브레이크 있다 이씨! 한번 해보자 이씨!
<laughs> 부딪힐람 부딪히고 막 칠람 치라 막 우리 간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볼까? 자전거 동호회가 더 진상이가, 러닝 동호회가 더 진상이가. 지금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러닝 동호회와 자전거 동호회 간에 보이지 않는 눈치 싸움, 기싸움이 되고 있다. 이걸 병렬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일, 이, 삼, 사, 오, 육을 뭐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여러분은 뭐라고 표현하고 싶으세요? 한번 붙어보자. 자전거 타다가 우리나라의 러닝크루 이렇게 뛰는 사람 보시는 분 있으면 꼭 저한테 제보해 주세요. 제가 박제하고 또 박제하고 그 동호회 없어질 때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박제해 드리겠습니다. 러닝 동호회와 자전거 동호회가 서로 합의점을 찾아가지고 서로 건강을 위해서 즐겁기 위해서 하는 취미생활에 서로 안전하고 어, 서로 악감정 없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은 참 넓고 재밌는 분들이 많네요. 인도도 따로 있고요. 자전거 길이 되게 좁은데 이 어르신은 왜 문워크를 하면서 칠 대면 쳐라, 합의 안 해주겠다, 대인 대물 보상받고 싶다 라는 걸까요?